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이 차의 하이라이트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깨끗하죠. 자, 여기 발 매트도 한 세트 있습니다. 새거 그대로 갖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래쪽에 도넛 방식 LPG 가스통이 있는데 요거 5월 달에 장착을 했습니다. 5월 달에 430만원 주고, 메이커 좋은 데서 했습니다. 정평이 나 있는 곳에서 430만원 주고 했고요. 내년 5월까지 또 무상 AS가 되는 차량 1년 보증이기 때문에 내년 5월까지 보증이 살아 있어요. 자, 그럼 이 차는 5인승 모델입니다. 자, 5인승 모델. 뒤에 후석 모니터까지 있고요. 차 정말 깨끗합니다. 압축도 4개 모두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뭐 까짐 현상이라든지 사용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타이어도 갈았고요. 쇼바도, 이게 에어 쇼바거든요. 승차감이 EQ900보다 더 좋습니다. 에어 쇼바 들어가 있는 쇼바도 얼마 전에 앞쪽 2개 해가지고 200 몇십만원, 타이어까지 해서 300 몇십만원에 교체를 다 했습니다. 정비 내역서 제가 다 가지고 있고요. 자, ACC 들어가 있죠. Adaptive Cruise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전방 카메라, 세로 그릴, 그 다음에 헤드램프 라이트 깨끗하고요. 이 차는 V8입니다. V8 5000cc 모델이에요. 5000cc V8 모델이고 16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이거 뚜껑 다 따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고무류 있잖아요. 고무류도 다 갈아놨고, 그리고 3일 전에 라지에이터도 갈면서 부동액도 다 갈아놨고, 오일이란 오일류는 다 갈아놨습니다. 고무라는 고무는 다 갈아놨고요. 자, 저도 에쿠스를 정말 많이 판매하는 저희가 업체지만 이거 완전 역대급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요거 정말 아까운 차량이에요. 그래서 한 3일 정도만 제가 지켜보고 3일 동안 혹시 판매가 되면 좋은 분께 판매를 할 생각이고요. 3일 동안 안 팔리면은 이거는 제 차입니다. 제가 탈 거예요. <laughs> 그래서 3일 안에 전화 주시면은 취득세만 내시면 됩니다. 매도비라든지 수수료라든지 성능보증보험료 없이 취득세는 한 100만원에서 한 110 정도 예상됩니다. 그래서 1500이니까는 이전비까지 하면 한 1600 정도면은 구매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저희는 에쿠스 맛집, 제네시스 맛집이고요. 자, 오늘 아주 좋은 차, 이 차 정말 대박입니다. 차 가격 이상 수리비가 들어간 차량인데요. 차가 문제가 있어서 수리한 부분도 있지만 예방정비 차원에서 수리비가 한 1500 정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가스 구조 변경까지 포함된 금액이고요. 가스 구조 변경은 올 5월 달에 한 차량이고, 제가 2월 달에 우리 구독자분께 판매를 했던 차량인데, 아주 유명하신 분이에요.
유명하신 분 차도 많이 있고 회사가 굉장히 큰 회사 사장님이 대표님께서 타시던 차량인데 예방정비 차원에서 정비를 정말 많이 해놨는데 정비 내역서 보시면 쓰러집니다. 예, 그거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 한 1,500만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차는 손볼 거 없이 그냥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에쿠스 맛집답게 정말 좋은 에쿠스 많이 있고요. 이 차는 여지까지 봤던 차 중에서 가장 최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차를 가져온 순간 너무 수리비라든지 정비비, 예방정비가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유류비 걱정 없는 가스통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지금 제 명의로 제가 지금 한 탈까 말까 지금 한 3일째 고민하고 있는데 3일 동안 제가 지금 시운전은 한 150km 정도 했는데 차 정말 좋습니다. 예, V8 기통의 가스 차량이라니. 예, 전국에 몇 대 있을까요? 예, V8에 가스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VS500 프레스티지 차량이에요. 신차가 1억 한 1,000만원 정도 했을 거예요. 예, 차 번호도 좋죠. 1313. 예, ACC, Adaptive Cruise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다 선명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라이트 상태도 좋고요. 자, 타이어도 뭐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 상태도 좋고 외장 상태도 좋고 썬팅도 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예, 정말 돈을 <laughs> 아낌없이 이 차에다가 1,500만 원어치를 부었습니다. 2월 달부터 지금까지 한 2만 킬로 정도 타시면서, 예, 가스 구조 변경 430, 예, 했고요. 그 다음에 뭐 미션이라든지 하체 쪽이라든지 뭐 자, 어마어마한 차량. 이 차는 이제 short body 차량이죠. VS. 예, VS는 이제 short body고 VL은, 예, 리무진 버전이죠. 예, VS입니다. VS. 예, short body. 그러니까는 뒤쪽에 기사를 두고 타시는 분들은 리무진을 타시는 게 맞고요. 자가 오너용으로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short body로 타십니다. 차 번호 1313 번호고요. 제가 지금 벤츠 S클래스 W221 모델 타면서 이 차를 좀 비교해 가면서 좀 타고 있는데, 솔직히 1장 1단이 있어요. 물론 뭐 S클래스를 S500 정도로 비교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350D랑 같이 비교를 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좀 보실지 모르겠지만, 예, 에쿠스에 있는 장점이 있고요. 벤츠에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굉장히 우아하고 정말 지금 뭐 이 차 이제 14년형 모델이에요. 14년형 16만 킬로, 예, 완전 무사고 차량, 예, 누유 없는 차량, 하체 올수리, 미션 오버홀, 하체 오버홀 해서 뭐 고무류까지 뭐 이런 것들 다 교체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제 3일 전에는 라지에이터 요것도 교체를 했어요. 50만원 주고 교체를 했고, 가장 큰 메리트는 이제 가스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좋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내일간 이 차가 판매된다 그러면 1,500만원에 판매할 계획이고요. 그렇게 판매할 경우에는 매도비라든지 뭐 수수료라든지 성능보증보험료라든지 이런 거 들어가지 않고요. 이전 비용만 한 100만원 정도 추가돼서 총 구매 비용 한 1,600 정도에 구매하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놓치면 아까운 차량이고요. 물론 뭐 에쿠스가 우리 매장에 오시면 300만원대부터 있어요. 예, 어제도 뭐 K9 뭐 600만원대 차도 좋은 차 저희가 판매했는데, 예, 싼 차는 싼 차대로 타는 거고요. 요 차는 지금 아주 돈이 많이 들어간, 예, 아주 애지중지, 예, 되어 있는 차량 오늘 1,500만원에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아주 자세 나오는 차량, 대한민국 최고급 명차 맞습니다. 예, S클래스와 견주어서 비교해서 전혀 뒤처짐이 없고요. 자, 이쪽에 커튼도 잘 되고 있고요. 자, 썬팅도 굉장히 진한데 시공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깨끗하고요. 예, 전좌석 전동 시트 전부 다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자, 도어 캐치 부분, 도어 트림 전부 다 깨끗하고요. 자, 여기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트, 예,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정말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자, short body 차량이지만 공간 보세요. 예, short body 차량이지만 공간이 최고입니다. 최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에 후석 모니터, 예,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좀 어둡기 때문에 요 옆쪽도 커튼을 좀 내리고요. 자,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예, 그래서 후석 모니터 양쪽 다 잘 되고 있고요. 예, 뒤에 송풍구 있고요. 예, 여기 갖가지 다 조작 버튼들, 자, 릴렉스 버튼도 있죠. 여기에서 버튼 하나 누르시면은, 자, 앞 시트가 이렇게 갑니다. 저는 지금 손을 떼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 제가 앉아있는 시트도 앞쪽으로 이렇게 쭉 가고 있고요. 예. 정말 편안하죠. 이렇게 딱 앉아서.
이제 이 차 타고 뭐 이제 약주 한잔 하시고 대리운전 불러 가실 때 뒷자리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가시면은 정말 대우받고 정말 호사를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리턴 버튼 한번 누르시면요, 일단은 제 시트가 다시 정상적으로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 시트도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 모시고 뒷자리에 좀 이렇게 어른들 모시고 장거리 다니실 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 접대하기 위해서 사람들 만나실 때 또 이런 차 끌고 뒤에 편안하게 모시고 다니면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 리어 커튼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테이프만 붙이면 됩니다. 이거 좀 떨어져 있는데요. 다시 한번 누르면은 자, 이렇게 커튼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 있죠. 옵션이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모델이에요. 자, 이렇게 뒤쪽 공간이고요. 자, 여기 컵 홀더 있고요. 자, 그리고 프레스티지에만 적용되는 실내 알칸트라, 고급 소재로, 이 차가 1억 5천만 원, 아니, 1억 1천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니까는 뭐 거의 1,500이면 거의 뭐 10분의 1, 뭐 이 정도 되겠죠. 아주 뭐 비쌌던 차량인데 정말 이거 완전 꿀매물이죠. 차 가격 이상 지금 수리비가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차량. 놓치면 후회하는 차. 이전비 걱정되시는 분들, 이 차 이전비 없습니다. 매도비 44만원. 그 다음에 국산차 같은 경우에 알선 판매일 경우에 40만원씩 저희 수수료 받고 있거든요. 그것도 면제가 되고요. 성능보증보험료, 이게 보통 16만 킬로면은 20만원은 아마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그 비용만 해도 한 100만원 정도는 또 세이브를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꿀매물 에쿠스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고급차에만 적용이 되는 압축도어 잘 되고 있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도어 캐치라든지 외장 상태라든지 썬팅 상태라든지 전부 다 깨끗하고요. 제가 정비 내역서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대충 봤는데 이 타이어도 6월달 정도에 갈았어요. 타이어도 6월달 정도에 갈았고, 2023년 뭐 5월 정도에 나왔던 타이어 두 개 갈아놨고, 쇼바도 이게 에어 쇼바거든요. 굉장히 비싸. 한 짝에 한 100만원 정도는 할 거예요. 앞쪽 쇼바도 두 개 다 갈아놨고, 지금 뭐 손볼 거 없이 그냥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가스만 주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정말 좋은 차, 이 차 타시고 부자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이 차 타시던 전 차주분께서도 정말 아주 유명한 분이세요. 옛날에 TV 방송 출연도 많이 하셨고, 탤런트 같은 것도 하셨고, 하셨던 분인데, 자, 잘 되죠?
지금은 큰 기업의 대표님이 되셔가지고, 예, 저희한테 차를 여러 대 사가신 분이에요. 저희는 한번 오시면은 계속해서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예, 잘 타셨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쪽까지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전동접이, 각도 조절, 후측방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전동이 있고요. 예, 여기 스위치 버튼 있고요. 이제 아쉬운 게 여기 아마 에쿠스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고질병인데 얘도 약간 이게 벌어져 있어요. 제가 이거 지금 물어봤더니 이거는 수리가 안 된대요. 얘가 아예 문짝을 갈지 않는 이상 안 된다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양면 테이프나 뭐 본딩 작업이나 뭐 피스 처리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좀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예, 요거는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유 버튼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자, 이쪽에 시트 보세요. 아주 깔끔합니다. 예, 기사 두고 탔던 차량이에요. 예, 대표님께서. 자, 바닥 매트는 한 세트 새 거 또 있어요. 예, 저희 집이 이제 잔디 바닥이라서 지금 3일 동안 타면서 좀 들어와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털어내시면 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주차 기능, 파킹 트렁크, 그 다음에 핸들 조절, 핸들 열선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이거예요. 여기 지금 가스통, 여기 이제 가스 잔량인데요. 예, 지금 한 칸 정도 있죠. 예, 블루나인이라고 해서 이것도 가스통도 어제 제가 EQ900 하나 올려놨는데 뭐 250에 다네 뭐 하는데 250에 다는 데도 있겠죠. 업체마다 다릅니다. 근데 묻지마 가스통은 뭐 보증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 블루나인은 그 유튜브나 네이버 들어가시면은 정평이 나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요것도 그 개조 비용 제가 내역서 가지고 있는데 430만 원에 했어요. 430만 원에 5월 달에. 예. 본인 돈으로 430만 원 주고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게 돼 있어요. 5월 달에. 예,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에쿠스가 이 핸들도 많이 가죽이 벗겨지는 차량인데, 자, 핸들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여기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조그 셔틀 여기서 다 돌립니다. 되어 있고요. 예, 차선 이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후기형, 전기형 나눠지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예, 이 기어 변속기도 마찬가지예요. 옛날 거랑 다르죠. 그래서 13년식 이후 모델을 찾고 12년하고 13년하고는 금액 차이가 최소 100만원 이상 차이 나요. 그리고 미션이 6단 미션에서 8단 미션으로 바뀌어요. 13년식부터, 13년형부터 바뀌죠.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스타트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있고요. 이쪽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굉장히 선명하고 좋습니다. 예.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예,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어요. 끄시면은 내비 화면으로 바뀌죠. 그 다음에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예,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있고, 자, 렉시콘 사운드 있고요. 자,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버튼이 있고요. 키 두 개 있습니다. 하나 제가 저희 집에 하나 있어요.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 자, 이쪽에 갖가지 조작 버튼들, 예, 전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 이 차는 에어쇼바 있어요. 리프트 기능이 있고요. 예, 어디 이제 가실 때 요거 쫙 누르시면은 차고 높낮이가 쭉 올라갑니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안쪽에 12V, 예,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건 제 개인 저거라서 이거는 빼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설명서 보증서 다 있고요. 예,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예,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해요. 깔끔하게 잘 탔고요. 예, 여기 A 필러라든지 선 바이저 이런 것도 다 알칸트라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실내 조명도 잘 되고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 차 정말 좋습니다. 어저께 제가 EQ900 가스 개조된 거 1460에 판매 영상을 올렸는데요. 정말 밥 먹을 시간 없이 전화를 한 100통 이상 받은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전화오고 있는데 아직 계약은 안 됐어요. 계약은 안 됐는데 전화가 계속 오는데 아주 죽겠더라고요. 너무 그냥 딱 사시는 분이 하시면 되는데, 뭐 얼마예요? 몇 킬로예요? 차 상태 좋아요? 뭐 할게요. 계약금 넣을게요. 그리고서 다 연락 두절 되시는 분들이라서 좀 안타깝긴 해. 그 EQ900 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이 차보다 더 신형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EQ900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하루 안에 판매됩니다. <laughs> 제가 예언가는 아닌데 하루 안에 판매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에쿠스 차량, 어떻게 보면은 제네시스가 더 신형인데 에쿠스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 돈이 없으니까는 구형 타겠지, 구형 에쿠스 타겠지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니에요. 예, 이 에쿠스는 에쿠스의 감성이 있고요. 제네시스는 제네시스의 감성이 있습니다. 원래 이 차 타시던 분도 정말 큰 회사 대표님이세요. 예, 무슨 뭐 쉽게 말해서 뭐 롤스로이스, 마이바흐, 벤틀리 이런 거 타실 수 있는 분인데, 예, 그런 거 안 타시고 이 전에도 에쿠스 460을 타셨어요. 그것도 타시다가 저희 쪽에 판매를 해서 제가 또 판매를 해드렸고, 그러니까는 이분은 에쿠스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고 에쿠스만의 그 DNA, 예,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EQ에는 에어쇼바가 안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은 승차감이 에쿠스가 좀 더 좋아요. 에어쇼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앞쪽 그릴이라든지 세로 그릴 들어가 있는 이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은 제네시스보다 좀 더 중후한 맛이 있어요. 제네시스는 약간 대형 세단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 좀 더 세련미를 주고 있지만, 이 에쿠스는 조금 더 중후하고 좀 더 올드한 느낌은 있지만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좀 남자답고 웅장한 느낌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에쿠스 제네시스를 정말 많이 팔아요. 대형차 많이 하기 때문에 에쿠스의 고질병, 제네시스의 고질병 다 알고 있지만, 이 차 완벽하고요. 어제 소개해드린 EQ900 그 차도 정말 좋습니다. 둘 다 놓치면 후회하는 꿀 매물이고요. 근데 이 차는 3일 동안 안 팔리면은 이 차는 제 차량입니다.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